안녕하십니까. 자유한국당 비례대표 건설교통위원회 소속 박정숙 의원입니다. 인천 내항 일팔 부두 전략개발에 대하여 말하고자 합니다. 인천 내항 재개발은 이천칠 년 시민청원으로부터 시작된 사업이었습니다. 이후 지금까지 십 년이 훌쩍 넘는 시간 동안 사업이 진행되어 오면서 수많은 용역과 관계기관 협의, 시민 워크숍 및 공청회 등이 진행되어 왔습니다. 그러나 이천십오 년 제팔 부두의 기능이 폐쇄된 이후 본격적인 개발을 위하여 해양수산부와 엘에이치, 인천항만공사가 공동개발에 대한 협약까지 하였으나 공공성보다는 사업성을 위-, 이유로 엘에이치는 포기하였습니다. 또한 민간 투자 사업으로 전환한 상상 플랫폼은 어떻게 되었습니까? 씨제이 말만 믿고 건물을 이백십오억 원에 매입하고 설계비에 오억 원이 들어간 내항 재개발의 중요한 마중물 사업이었으나 이 역시 씨제이가 사업을 포기하면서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또 허비되고 말았습니다. 지금이라도 더 이상 민간에 맡기지 말고 일팔 부두 부지를 확보하여 인천시 주도의 사업을 진행해야 합니다. 내항 일팔 부두 항만 재개발 사업 용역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일팔 부두 부지를 매입한다면 약 삼천삼백억 원가량이 필요하다고 합니다. 제곱미터당 약 구십만 원 정도인데 지금 새롭게 해안을 매립한다, 매립한다고 할 때 조성원가는 약 일 점 삼 배 정도 더 소요한다고 하니 이는 해양 환경, 해양 파괴와 일팔 부두의 입지 경쟁력을 고려한다면 해안 매립 금액보다 훨씬 저렴하게 일팔 부두를 인천시 재산으로 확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일단 부지를 시 소유로 만들어 놓고 과감한 규제와, 규제의 철폐와 민간 자본 유치, 유치를 통하여 랜드마크나 앵커 시설을 먼저 만들어 사업이 원활히 진행될 수, 진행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 지체하면 할수록 더 큰 재정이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. 사업자로 참여 의사를 검토 중인 인천도시공사와 민간 투자자가 공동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인천항 발전과 내항 및 원도심 활성화를 위하여 정부와 해수부를 상대로 적극적인 노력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